네, 마당 앞 이렇게 이쁘게 자연 조경이 되어 있는 신현 사 리 위치한 현장입니다. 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동과장입니다.
큰 마당 찾으시는 분들, 네, 드디어 찾았습니다.
큰 마당, 그렇죠, 큰 마당. 네.
지금 신현리, 능평리 쪽은 다 계획관리에다 많이 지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큰 마당 찾으셨는데 저희가 안내를 못 해드렸어, 그쵸?
네, 맞습니다.
근데 조만간 나올 거라 했죠?
네.
네, 그 현장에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대지가 구십오 평 될 거예요.
네.
뭐 도로 지분까지 하면은 백 평 초반대, 네, 예상하시면 되시고, 여기 건폐율 이십 퍼센트니까 뭐 열아홉, 열아홉, 한 열일곱 정도 이렇게 올라왔을 거예요.
네, 넓죠?
그래서 한 오십 평 중반대 사용하시는 건물이거든요.
네, 삼 층 구조죠.
네, 외관도 라임스톤으로 깔끔하게 돼 있고, 지금 단지형으로 음, 쭉 연결이 돼 있어요.
음. 네.
쓰리룸 세대도 있고 포룸 세대도 있고.
네.
근데 오늘 안, 그 샘플하우스는 쓰리룸 세대.
네.
음, 그럼 안방이 이 층 하나를 다 차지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지금 이 층 공간.
네, 삼 층에 이제 방 두 개 나오고.
네.
음. 마당 조경 지금 현재는 안 돼 있는데 저희 슈에트도 적용해 놓으니까 완전 다른 집 됐잖아요.
아, 깜짝 놀랐어요.
네, <laughs> 여기도 이제 조경 공사 하면은 음. 완전 다른 집이 될 거예요.
네.
네.
거기다 조경에다가 앞에 이렇게 산이 있어가지고 이게 또 매력이죠.
네. 네, 완전 생초록이네요. 그쵸?
그쵸.
요 밑에 개울이에요.
개울.
네. 거의 이제 흐르진 않지만 이제 여름에 이제 눈 오면은 좀, 아, 눈이래.
네.
<laughs> 비 오면, 네, 흐를 거예요.
네.
그럼 여기 하나 문 내가지고 여기 발 담그셔도 돼요. 네.
어, 네, 개인 취향과.
네, 요거 문 하나 만들면 되잖아요.
네. 발 담그기에는, 네.
그래요? 일곱 수 아니야? 일곱 수인데?
일곱, 급수는 일곱 수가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이렇게 해서, 네, 수도도 마당 한켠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여기 돌데크해서 썬룸 시공하셔도 돼요.
네.
음, 뭐 시공하신 집도 있고.
아, 이렇게 남양바지 창이 아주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 튼튼해 보이지 않아요?
엄청 단단해 보이는데요. 그래서 다시 현관 앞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주차장은 이쪽으로 두 대 충분히 되시고, 뭐 진입도로 쪽에 여유 주차하시면 되시고.
네. 이렇게 해서 마당 공간, 주차장 공간이죠.
네. 네. 현관문 두껍죠? 일진 게이트.
네.
네. 신발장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도장도 사용해 주셨고, 문은 스윙도어. 앞뒤로 다 열려요.
네, 앞뒤로 똑같은,
네. 네. 근데 열어놓고 싶을 때 이게 자꾸 닫혀서 이게 불편하던데. 그쵸?
완전 열면 구경되지 않나요?
스탑. 네.
아, 그쵸.
그리고 이제 뭐 밀거나 당겨야만 되는 문도 있거든요.
네.
그럼 신발이 걸려서 좀 그렇잖아요.
네.
네, 앞뒤로 다 열려요.
그렇죠. 앞에 막 슬리퍼나 바깥쪽에 이제 부츠 같은 게 있으면은 좀 걸리잖아요.
네.
네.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앞뒤로.
일 층에 방이 없는 구조라 온전히 이제 주방 거실. 네.
네, 넓게.
네. 제가 열아홉 평, 뭐 스무 평, 스무 평, 스물한두 평, 뭐 그런 초반대 현장들은 일 층에 방 안 놓는 게 좋다 그랬잖아요.
네, 맞죠.
애매한 방보다 아예 차라리 그냥 이렇게 넓게 쓰시면 좋아요.
네, 없는 게 나아요, 차라리.
네.
자, 이렇게 해서 마당이 이렇게 정면으로 보입니다.
네, 폭이 사 미터 오십. 음, 충분하죠?
네.
소파 놓고 티비 놓으시면은 뭐 백 인치 거셔도 돼요.
음.
그쵸?
네, 폭도 지금 엄청 넉넉하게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향이 또 남향이잖아요.
아, 그럼요.
자,
뭐 장 있는 데까지 사 미터 칠십오 보시면 되시고요. 음.
음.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 이중 창호 설치를 해주셨고, 이쪽으로도 픽스창 하나 더 있고.
아침에 해 뜨는 동, 동쪽으로.
음. 네. 어, 전망 기대 안 했는데 <laughs> 여기도 많이 안 올라왔어요, 여기. 그쵸?
그쵸, 많이 안 올라왔어요, 여기는.
네. 또 위치도 이제 신현사리라서 뭐 신호 없이 율동공원 가실 수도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다 있고.
그렇죠.
네. 항상 강조해드려서 다 아실 거예요.
음, 학군이 좋죠.
네. 실링 팬 설치되어 있고, 우물천장. 음. 에어컨은 일 층에 한 대.
네, 제 머리 위에 있습니다.
음. 네. 사이즈 제일 큰 거 한 열여섯 평짜리.
어, 네, 엄청 커요.
네.
자, 그리고,
들어가 있고, 지금 식탁이 배치되어 있는데 사 인용이에요.
네.
근데 이만큼 남잖아요, 지금. 그쵸? 육 인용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큰 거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일 미터 이십짜리인가요?
네, 백이십, 아니요, 백사십?
백, 천삼백? 네, 천삼백짜리거든요. 그럼 천팔백짜리 놓으셔도 돼요.
천삼백짜리? 네.
음. 음, 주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디피죠.
음, 하고, 콤비 냉장고, 냉장, 냉동.
콤비. 네.
어, 동선 좋은데요?
바로 반찬 같은 거 꺼내실 수 있고,
네. 네. 그럼 여기는 김치 냉장고가 아니네?
어, 수납 공간.
냉장고, 냉장고 한 대 끝이에요? 이런. 네. <laughs> 광파오븐.
<laughs> 네.
네. 음, 그리고 상판도 지금 엘지 하이막스 오로라 블랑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좀 더 두툼하게 해주셨네요, 지금.
네. 두 장 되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끝에만, 그쵸? 음. 끝에만 두 장 되셔서, 어, 레지녹스 사각 싱크볼 설치를 해주셨고, 환기창도 크고, 간접 조명까지 잘 넣어주셨고요. 음,
근데 지금 조금 어두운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거 하나 안 붙였네요. <laughs> 네, 이거 라인 조명 있는데.
네, 조명이 지금 음, 아직 설치가 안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이건, 이건 뭐 봐드리면 되는 거고요.
네.
음, 식기세척기. 여기 있네요, 냉장고가.
냉장고 세 개가 있네요.
하나, 둘, 세 개. 일 등급. 엘지 제품으로 김치 냉장 냉동이겠죠?
네.
냉동, 냉장. 여기가 냉장.
왼쪽이 냉장?
음, 여기가 냉장.
응, 그렇죠. 냉장, 냉동고. 아, 그럼 아까 그 냉장고는 그냥 반찬 전용?
그쵸? 어.
어, 좋아요.
또 다용도실.
그리고 다용도실은 이렇게 아담하게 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면도 지금 다 도장이에요.
네, 도장 마감.
어, 여기서 요리를 하실 때 뭐 정면에 바로 들어오시면 주방이라서 좀 싫어하시잖아요.
천장까지.
근데 저쪽에 안쪽으로 들어간 부분이 있어서 좀 보기 지저분한 것들 한쪽으로 몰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문 열었을 때 주방 보이면 싫어해요?
그런 분들이 댓글에 좀 달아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럼 뭐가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전 그걸 이해를 못 하겠거든요.
<laughs> 네.
네.
어.
거실?
거실? 네.
어, 거실벽? 어떤 게 보여야 되죠?
네. 음, 알겠습니다.
<laughs>
음. 주방 다 안내를 해드렸었죠? 네.
네.
음. 폭이 상당히 길어요. 그쵸?
길이가 어, 엄청 깊어요. 안쪽까지.
네. 뭐, 반대쪽으로도 수납 가능하시고, 화장실 있어야 되죠.
네. 이렇게 해서 맞은편으로 게스트 욕실 안쪽에 이렇게 변기, 그리고 일 층에 방이 없기 때문에 샤워 공간이 따로 없습니다.
손님들, 게스트 욕실. 네.
음. 환기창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죠.
네. 여기는 이제 계단 및 창고 공간.
네. 안쪽에도 아, 여기 선반을 해주셨어요.
어, 아, 수납 많이 되겠는데?
어, 수납도 되시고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짜투리 공간, 네, 안쪽까지 있습니다.
네.
어, 선반 해주신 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네. 키? 어, 중요한 물건 있으면 잠가놔도, 네, 시건장치도 되는 창고.
<laughs> 잠가버려? 네.
네.
좋네요.
음, 케인 근거에 안에다 넣어놓으셔도 되겠다. 네.
그래서 이제 전실 바로 옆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자,
이 층은 다 안방일 거예요.
이 층에 자, 보시죠.
네. 이렇게 액자 걸고 싶으시면 저희가 합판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액자 걸이 이렇게 피스로 박는 거 있어요.
네. 네네.
저렇게 시공하시면 돼요. 음, 여기다 박지 마시고. 어, 여기는 아, 위층에 세, 세탁실이 없었죠.
여기는 뭘까요? 네. 아, 여기가 세탁실인가요?
네, 세탁실.
음.
여기는 방범 그, 네, 소방 진입창 돼 있고, 보일러가 여기 숨어져 있을까요?
소방관 진입창.
아니네?
수납 공간인데요? 일 층에서 다 하나 봐요.
아, 아, 일 층에 보일러 있었죠?
네네.
네.
수납 위아래로 쭉 있고,
고, 음, 여기서 다리밀 되겠다.
다림질.
음, 넓고, 음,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그렇죠.
상, 네, 상당히 깊은 선반인데요.
이쪽에도 엄청 깊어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 깊이만큼, 네, 안쪽으로 수납이 가능합니다.
네. 팔을 다 넣, 어, 팔 짧으신 분들은 여기 <laughs> 막대기 갖고 이렇게 꺼내셔야 돼요.
아니면은 그 바퀴 달린 거 일, 일자로 된 거 있어요.
아, 아, 네네.
어, 그런 거 하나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열리나요?
아니, 어, 열리네요? 이건 뭐예요?
야, 이거. <laughs> 아니, 공간은 넓은데 폭이 좁아요.
네.
음, 긴 짐 같은 거. 음.
넣으면 못 뺄 것 같은데요?
잘 빼야죠. <laughs> 네.
그쵸.
가급적, 네.
네.
음.
그리고 상부는 이렇게 넓게.
음, 안쪽으로 깊게.
여기 뭐 충분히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겠네요.
네.
대신에 깊이 넣으시려면 이제 사다리 갖고 넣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아, 접이식 사다리 밑에다 넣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네네.
그죠?
아이디어. 이것도 열리나요? 어, 이것도 열리고, 닫을 때는 <laughs> 저, 접이식 사다리로.
어. 네. 점프. 네.
네, 저는 닫습니다.
네.
네.
어, 저도 달 것 같은데?
뭐 하나, 네, 하고 다시 해야 돼요.
<laughs> 네.
네. 이게 이제 세탁기 건조기 위아래 놓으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래서, 네, 이 단으로 놓으시면 되죠. 배수구도 안쪽으로 깔끔하게 있습니다.
음. 이 창문 열어놓으면 여기서 자연건조 잘 될 것 같은데요?
네, 위에다가 이제 그, 저거 있잖아요, 건조대.
네.
그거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그 바닥은 지금 원목 마루고요. 쭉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안방.
아, 이래서 안방이 이 층 다 쓰는 건가 봐요. 그죠?
그쵸?
어.
어.
와. 이야, 눈 뜨면 바로 그냥 여기서 딱 눈을 떴어요.
네.
그러면은 본부장님 뒤쪽으로 해가 뜨죠?
네네.
그럼 이렇게 해서 넘어옵니다.
음, 요새 답사될만 하죠?
아, 좋죠.
<laughs> 네.
이제, 이제 푸릇푸릇해지니까 저도 돌아다니는 게 좋습니다.
네. 직업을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저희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사 미터 오십칠에.
네, 시스템 에어컨도 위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사 미터 육십육. 어, 사이즈 괜찮고, 뭐 침대 뭐 큰 거 뭐 두 개 갖다 놓으셔도 되겠는데?
어, 그러네요.
그쵸?
슈퍼 싱글 양쪽으로 놓으셔도 되고.
음. <laughs> 하나 더 남아요.
네.
네. 뭐 화장대 배치하셔도 되실 것 같고, 드레스룸 공간. 하나, 둘, 세 칸의 서랍장.
체크.
끝인가요?
보입니다.
네, 보여요?
네, 보입니다.
<laughs> 네. 네, 뒤로 디귿자로 수납 공간 다 돼 있고요.
네. 어, 깊네요.
뭐 스타일러도 다섯 벌짜리로 넣어주셨네요.
스타일러까지. 네.
음, 이렇게
음.
큰 걸로.
음. 그럼 수납이 많죠? 세 칸에다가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는 거 보니까.
네. 네.
안쪽으로도 깊게 있고.
네.
그죠?
네. 평소에도 이렇게 세팅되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 그렇죠.
<laughs> 네. 나중에 입주하고 저희 찾아뵈면은 첨첨첨첨첨첨첨하게, 그렇죠?
네. 옷 꺼낼 때 막 그, 막 헤집고, 네.
네. 그것도 모자르면 이제 나중에 여기 이제 행거도 하나 또 <laughs> 갖다 놓으시더라고요.
그렇죠. 들어올 거예요, 행거 특히.
네. 근데 여기는 이제 디귿자로 다 쓰시면은 그렇게 빡빡하진 않을 거예요.
네. 거기다가 또 여기 세 칸이 있잖아요.
네, 거기 또 세 칸 있고, 또 정리가 안 돼 있을 때는 이렇게 닫아 놓으시고, 네.
유리, 유리도 미스트로 되어 있어요.
그 뭐, 음, 이쪽에 이제 세면대 밖으로 나와 있고, 음, 원형 거울 하나 설치를 해드렸고요.
네.
안쪽에 또 세면대가 또 있네요.
근데 세면대가 있는데 위에 상부장까지 있어요.
음.
수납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고, 세면대가 두 개째.
네네. 그쵸.
네.
여기서 누가 한 분이 쓰고 계시면은 밖에서 양치랑 뭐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여기도 다 벽배관 해주셨고, 타일이 특이하네요.
음, 타일이, 타일이 약간 좀 독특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 각져서 이렇게 올록볼록.
네.
밑으로 간접 조명 들어가고, 방수 콘센트 두 개. 여기도 벽배관 돼 있고, 이렇게 타운형.
음, 욕조까지.
욕조. 아, 유리블럭.
유리블럭. 돌아온 유리블럭.
네, 유행은 돌고 돌아요. 네. 뭐 이쪽 샤워 공간 또 따로 있고, 이쪽으로 파서 샴푸 놓으실 수 있게 해드렸네요.
네, 벽배관도 해주셨고.
네. 음.
엄청 큰데요? <laughs> 네, 한 칸 약간 이렇게 턱이 물 넘어오지 않게끔 턱이 되어 있습니다.
턱 한 번 있어요. 네. 반건식으로 쓰시면 되시고요. 음, 얘도 디자인 이쁘네요. 그쵸?
네, 여기 제 화장실인데요. 폭이 넓어서.
아, 아, 그쵸?
그죠?
<laughs> 네.
푸짐합니다.
네. 그 리모컨, 어, 리모컨 디자인도 이뻐졌네요. 네, 타원형으로. 그 휴지걸이.
네, 휴지거리.
저기다 뭐나요?
여기다가는
여분의 휴지? 디퓨저?
디퓨저.
네.
아, 저는 디퓨저가 좋아서.
알겠습니다.
음.
어, 아, 깜빡했다. 뒤, 뒤에 보시겠어요?
아, 저게 있네요.
네, 복권 선풍기.
네.
네.
히터도 되는 거죠?
네, 히터 제습 기능 다 돼 있는 거.
네.
네. 비싸더라고요. 한 사십만 원 해요. 요거 하나에.
사십만 원.
네.
그러면 가격 차이가 한 열 배 정도 나겠네요.
네.
기본하고. 자, 그러면은 이 층 다 본 것 같아요.
저 소리만 듣고 알았어요. 저건지. <laughs> 네.
네, 소리로.
소, 네, 소음도, 소음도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네.
네.
자, 이제 삼 층 공간 올라가 보겠습니다.
처음에 저거 헤리티지에서 보고선, 음, 와, 이제 요새는 이제 십억대 이상은 좀 해주는 추세예요.
우와, 했는데. 네.
어, 오시자마자 바로 앞 작은 방.
우측으로 있는 작은 방인데 크네요. 사이즈가.
음, 그쵸. 방 두 개만 딱 배치되어 있으니까 삼 미터 이십팔에
네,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삼 미터 육십팔. 음, 그럼 이쪽으로 장 하나 짜주시면 되겠다.
음. 그죠, 붙박이장 쪽.
그쵸? 네. 딱 붙박이장 자리 배치가 되어 있고, 에어컨, 어, 슬림형 조명 다 들어가 있고, 벽지도, 네, 투톤으로 안정감 있죠.
벽지 투톤. 어, 벽지 이쁘, 이렇게 하니까 이쁜데요?
음. 중간에서도 자르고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레이하고.
근데 위에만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개별 난방? 여기는 벌크 엘피지예요?
엘피지 개별 벌크입니다.
네네. 어? 여기
야, 삼 층 사시는 분은 안 내려가겠는데요?
<laughs> 내려갈 필요가 없죠? 네.
그래서 다 해결할 수 있어요.
네. 요새 이제 결정권이 이제 자녀분한테도 많이 있더라고요.
네.
자녀방이나 뭐 자녀가 쓰시는 공간이 마음에 안 드시면은 좀 결정하시기 주저하시는데, 여기는 뭐 자녀분들도 충분히 좋아하실 만한 공간이 될 것 같고, 이렇게 이제, 이제 부부들이 쓰시려면 이제 와인바처럼 꾸미시면 되시고, 아니면 공부 책상 쫙 놔주셔도 되잖아요.
음. 네. 음. 음. 예전에 어떤 손님이 그 집 안에서 그 부부 두 분이서 술을 좋아하시는데 일 차, 이 차, 삼 차 공간이 다 있대요.
음. <laughs> 그래요?
일 차 한 잔 드시고 이 차 올라가서 이제 간단하게 드시고 삼 차는 또 테라스 가서 드시더라고요.
음. 아, 그럼 마당에서 일 차, 뭐 이 층에서 이 차, 여기서 또 삼 차.
네. 네. 네, 맞습니다.
딱 좋네요. 저 맥, 맥주 갖다 놓고, 어.
그래서 이쁘, 이쁘게, 네, 이쁘게 꾸며놓으셨어요.
음. 인덕션 이 구짜리 잘 들어가 있고, 타일 마감.
네.
음.
아, 진짜 그럼 여기 다 갖춰져 있네요, 진짜로.
네. 블랙 싱크볼인데 세라믹 코팅 되어 있나봐요. 네.
음?
프라이팬처럼 코팅이 잘 되어 있는데요.
음, 그렇네요.
네. 스크래치나, 네, 물때 같은 거 잘 안 띄겠어요.
깔맞춤도. 네, 앞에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네. 도전테크 슈티에 공용 욕실도 엄청 기네요.
공용 욕실이 안쪽부터 샤워 부스, 어, 타일은 아까 전에 그 울퉁불퉁한 빨래판 타일.
네. 전 블라인드 쳐져 있는 줄 알았어요.
막, 그쵸.
<laughs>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샤워 시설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세면대도 이렇게 해서 테이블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비데 넣어주셨네.
음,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네요.
네. 일 층 공용 욕실만 빼고 안방하고 여기는 이제 다 비데 들어가 있네요.
음.
그 마지막 방.
마지막 방.
아, 이게 내 방이네요. 네, 테라스 달린 방.
야, 다 있네요, 여기.
네. 동생한테 양보를 해야 되는데 이제 오빠나 언니들이 <laughs> 양보를 할까 모르겠는데.
네. 양보를 안 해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네. 근데 또 동생이 또 힘이 센 집안이 또 있어요. <laughs> 네.
그렇죠.
음. 테라스 있는, 있고 이렇게 붙박이장도 미리 다 설치를 해드렸고요.
네.
뭐 에어컨은 뭐 곳곳에 다 있고.
에어컨은 지금 각 공간마다 네, 다 설치가 되어 있는 거죠.
삼 미터 삼십 보시면 되시고요.
사 미터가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여기 거의, 네, 삼 미터 구십삼인데 붙박이장까지 있으니까 뭐 육십 센티미터 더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렇죠. 네.
삼 미터 오십, 뭐 칠십 정도 되는 사이즈에,
거기에다가 테라스.
네.
아, 저 이거 사고 싶었는데.
이거요?
파라솔.
아, 파라솔?
네.
이거
조만간 하나 살 겁니다, 이거.
음.
삼 미터짜리가 있더라고요.
삼 미터짜리요?
네.
요거, 요것도 삼 미터 되는 거 아니에요?
삼 미터가, 어, 한 이 미터 좀 넘을 것 같아요.
아, 천팔백? 아. 네.
이게 각도 조절이 매우 좋더라고요.
네. 지금 눕고 싶은데 꽃잎들이 좀 떨어져 있어서 못 눕겠네.
네.
네. 그리고 콘센트 나와 있고, 수도까지?
이건 뭐예요?
수도 여기 숨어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이 안에 수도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럼 콘센트 수도 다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음.
아, 이것도 이제 녹 안 나게, 딴 데는 이렇게 하고 뭐 도장해 놓잖아요.
네.
이건 이제 스테인레스.
네.
네.
스테인레스, 그리고 브론즈 유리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죠.
음. 아, 전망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여기서 좋네.
그렇죠.
어딜 가든 다 좋네. 요새 박스 다니는데.
언덕이 지금 없었어요, 거의?
네네.
네, 근데 이렇게 지금 바로 앞에 산이다 보니까 전망이 완전 초록색.
다행히도 요 앞에 앞에 집까지만 개발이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는 요거는 확보가 될 거예요. 경사도가 있어서 개발하기 힘들 거예요, 이 땅은.
그렇죠.
알겠습니다. 신현 사리 위치적인 장점도 있고, 이렇게 큰 마당 찾던 분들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숲세권 좋아하시는 분들.
채권 언덕 그렇게 심하지 않고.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신현 사리에 위치한 바로 앞, 네, 산이 보이는 그런 하우스였고요. 어, 지금 위치가 신현 사리다 보니까 지금 입지도 어, 초등학교, 중학교도 다 있고, 뭐 아무래도 고등학교는 이제 분당권으로 나가는 위치이기 때문에 어, 선호도가 높은 신현 사리였고요. 네, 이 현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